안녕하십니까. 위성 WEBS 3월 뉴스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지난 3월 2일 취업식 및 입학식이 있었습니다. 6학년 학생들은 새로운 1학년 친구들을 반기며 큰 박수를 쳐주었고, 입학생 환영회 때는 이때까지 없었던 사탕 목걸이를 걸어주고 교장 선생님께서 입학에 관한 동화책을 읽어주시는 등 특별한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마음으로 천천히.
자녀와 함께 서점에 직접 가셔서 책을 고르는 것도 의미.
지난 3월 15일 교육과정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는 학부모님들께 이번 한 해 동안 아이들에게 가르칠 교육과정을 설명하였고, 학부모님들은 자녀들의 교실을 방문하여서 새로운 선생님들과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알아가는 좋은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교육과정 설명회를 하도록 저희가 계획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현장 체험학습 10월 2일입니다.
지난 3월 20일 학교폭력 멈춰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각 반 대의원들은 함께 팻말과 띠를 두르고 학교폭력 멈춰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이 캠페인을 통해서 학교폭력은 절대 해선 안 된다는 것을 배우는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학교 폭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함양경찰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학교 전담 경찰관 순경으로서 학생들이 스스로가 학교 폭력이 발생하지 않게 지켜나간다면 우리 전부 다 우리 위성초등학교 학생들이 학교 폭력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학교 폭력은 절대 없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이 손 들어줬는데 선생님이 일단 한번 얘기해 줄게요. 보면 나중에 나올 건데 사이버 폭력이란 SNS나 카카오톡 감옥 등 이렇게 사이버 따돌림이 사이버 폭력이 증가하는 추세래요. 네, 맞췄으니까 선물 하나 줄게요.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함양 경찰서의 김기상 경사고요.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요즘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고등학생까지 학교 폭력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친구들 간의 싸움이 법적으로 처벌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학교 폭력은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3월 21일 전교생이 다 함께 화재 예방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신속하고 민첩한 자세로 화재 대피 훈련에 임하였고, 화재 예방에 대한 유용한 지식과 대처법을 배우고 화재 예방 방법을 배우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3월 28일 위성과학 한마당이 실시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융합과학, 자연관찰, 실험탐구, 과학토론 등 총 6개 부문에 참가하여서 자신들의 실력을 뽐내었고, 참가를 하지 않은 학생들은 교실에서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과학활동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파이팅!
시작하십시오.
과학 토론을 왜 하게 되었나요?
제가 자신감을 많이 길러보고 싶고 평소에도 과학에 약하기 때문에 과학을 많이 하게 됐고 또 토론을 좋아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성 WBS 3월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